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오늘 1월 30일 월요일입니다. 마지막 주 1월 달에 월요일 시창작 토크 187회 시창작 토크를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지난 밤도 평안하셨는지요? 아침에 날씨가 조금 기온이 풀린 것 같습니다. 예, 온도도 그렇고 또 아침 이렇게 오늘 아침은 굉장히 분주하게 시작했습니다. 이른 아침 9시부터 고양 특례시 의회의 기자회견이 또 있었습니다. 그러한 상황들 때문에 취재 일도 있었고 그런 영상 제작 같은 부분도 또 촬영하느라고 정신이 없었습니다. 경험 없는 하루하루입니다. 매일 시작되는 일과이고 또 그런 과정 중에 또 많은 이제 또 기자들 참석하신 중에 또 함께 대화하고 이야기하고 소통해야 되는 부분들, 같이 나눠야 되는 부분들을 같이 나누다 보니까 좀 방송이 늦어졌습니다. 이해해 주시리라 믿고요. <clears throat> 오늘 이제 지난번에 있었던 며칠 전 얘기입니다만은 지난주에 있었던 고양시청 시장의 이동환 시장의 이제 기자회견과 관련된 이제 허위사실 유포 내용이나 이제 그 기자회견에 따른 이제 고양시 특례시 의회의 또 입장 표명, 그래서 의장단과 상임이사, 상임위원장단 기자간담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또 사실 영상 촬영하다가 조금 이제 그 기자들의 또 소란스러운 부분도 없지 않아 실갱이도 있었고 좋지는 않습니다만 일단은 뭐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시민 여러분들께 알려드려야 된다라는 그 어떤 의무감, 책임감 때문에 삭제하지 않고 편집하지 않고 그대로 저는 영상을 올렸습니다. 지금 일단은 봤을 때 이게 이제 의회 소통과 관련된 이제 불통 관계, 소통과 협치가 전혀 없는 불통 관계에 따른 문제점으로 해석이 되고요. 애초에 이제 시의회에 제출했던 예산안 부분에 대한 심의건이 심의를 예산 의회에다가 제출하고 시장은 사실 미국에 갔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공석인 자체 그때부터 이제 불통은 시작됐던 거고, 그 원인은 거기에서 시작이 됐는데 뭐 알게 모르게 지금 뭐 여러 의미에서는 시 행정 쪽의 그 어떤 방송이나 또 내용들, 그 어떤 기사 언론 브리핑 내용들이나 그런 내용들은 전부 다 그 의회 쪽에서 일방적으로 대화를 안 하고 있다라는, 예산안에 대한 심의를 제대로 하지 않고 있다라는 그런 오해나 곡해된 일방적 이야기들이 많이 쏟아진 상황입니다. 그에 따른 이제 그 시의회의 답장, 그러니까 답변이 되는 그런 기자회견을 가졌고요. 그걸로 인해서 현재 그 고양 특례시가 돌아가고 있는 상태, 상황, 그리고 시의회와의 마찰, 예, 불편한 그런 관계들이 적나라하게 드러나게 됐습니다. 일단은 시장 쪽에서는, 이동환 시장 쪽에서는 한 번도 제대로 된 대화의 내용이 없었고요. 시의회는 뭐 그 불통인 시장의 방식 때문에 뭔가 할 수 있는 여력들이 전혀 없는 상태에서 자신들의 입장과 생각이 의회 정치에 따른 부분에 대한 도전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에 그 부분이 뭐 마찰로 이어질 수밖에, 대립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일단은 오늘 내용으로 봐서는 법적인 대처까지도 진행하겠다라는 확고한 고양특례시 의회의 입장이 표명이 됐습니다. 아, 저는 시를 쓰는 시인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제 그 얘기는 거기까지 하고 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제죠. 그제 우리 그 시와 관련된 한국문인협회 이사장 선거가 있었습니다. 이사장이 있고 부이사장단이 있고 그리고 각 분과 회장단이 있는 그러한 러닝메이터 구조의 그러한 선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제도 말씀을 잠깐 드렸지만 김호은 소설가 그분이 이사장님이 선정이 되셨고, 그 다음에 이은집 소설가님, 우리 부이사장으로 당선되신 분이 저희 이제 한국 다선 문인협회의 고문으로 또 계시고 있는 분이 당선이 되셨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여러 가지 축하의 메시지를 전했는데 거기에 제가 이제 조금 구재기 부이사장님이나 몇몇 분 이제 성함을 잘못 말씀드리거나 당선 축하드린다 인사 메시지를 잘못 착각하고 말씀드린 사안이 있어서 조금 수정을 할까 합니다. 예, 하여튼 여러분들 강경화 부이사장님이나 그 시분과 지난 27회 때 시분과 회장을 하셨죠. 그분이나 이제 많은 분이 이제 당선이 되셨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의 역할, 예, 장호병 선생님이나 뭐 다 역할들이 있으실 겁니다. 그 역할들의 많은 변화와 그리고 한국 문단의 바른 걸음, 자세가 나아갈 길이 새롭게 열리기를 기대해 보면서 축하드린다는 박수를 쳐드리고 싶습니다. 어쨌든 함께 또 이렇게 선거에 참여하셨던 기호 1번 손해일 손해일 그 시인님이나 김현수 시인님, 또 관련된 모든 러닝메이트들 고생하셨습니다. 예, 그러지만 하여튼 그 어떤 악정고투 속에서도 열심히 노력하신 점, 예, 감사 말씀 드립니다. 예, 응원의 박수를 드립니다. 여러분, 중요한 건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시인으로서의 어떤 가치, 사실은 그 문단 한국문인협회의 시인이 거의 한 과반수가 넘습니다. 넘는 많은 인원수가 시인들이 회원으로, 임회원으로 활동하고 계시고, 또 그 외에 이제 많은 분들이 계시지만 그분들 나름대로의 어떤 상황이나 입장들이 있으시겠죠. 근데 표차가 극명하게 차이가 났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정말 잘 이끌어 주십사 하는 마음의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시를 쓰다 보면은 이제 시만 쓰는 것이 아니라 저는 이제 직업이 있다 보니까 직업적인 일로 인해서 때로는 전화도 못 받고 때로는 어떤 그 상황들 때문에 취재 중에는 뭐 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제가 전화를 못 받는 이유는 취재 중이라는 것 외에는, 아니면 인터뷰 중이라든가 그러한 부분이 아니면은 기사 쓰다가도 제가 전화는 받습니다만 잘 소통이 안 될 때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때는 제가 반드시 다시 연락을 확인해서 연락을 드리기 때문에 오해가 없으시기 바라고요. 시를 쓰면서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 주변에 사람들이 참 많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근데 내 마음을 정말 인정해주고 이해해주는 사람이 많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보단 한두 명이라도 진실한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신의 일에 책임감을 갖고 자신의 생각에 의지를 갖고 뭔가 뚜렷한 주체성을 가지고 자신이 하고자 하는 의지와 표명의 말이 있으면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사람, 당당하고 때로는 그것이 건설적인 발전적인 어떠한 문학단체나 어떠한 문단뿐만 아니라 시인으로서의 확고한 의지가 반영되지 않겠는가. 그래야 그것이 상대에 표현되고 그 표현된 것이 반영될 수 있는 어떠한 그 소통의 관계가 이루어지지 않나. 또 그것이 협치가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 부분들이 있을 때 항상 제 주변에도 이제 여러 사람들이 있습니다만 협회 일이나 어떠한 부분이든 내 마음에는 좀 안 들어, 내 생각에는 이게 아니다 라는 것에 대해서는 저한테 이제 문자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 <laughs> 카톡이나 문자를 제가 다 일일이 답할 수 있는 그런 입장은 안 됩니다. 왜냐하면 너무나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 분들이. 그러니까 그런 분들에 대한 성향이나 입장이라는 거, 그분의 입장과 성향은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 예, 그분의 생각도 이해를 합니다. 그래서 반영하고자 합니다. 모든 일에 그것을 기준점이라는 것이 저에게 있기 때문에 협회든 직업이든 기준점에 반하는 것이 아닌 이상은 분명히 반영을 해서 그것에 대해서 어떠어떠한 상황으로 했으면 좋겠다라는 의견을 냅니다. 그리고 결정을 하게 되죠. 협회의 장은 무엇을 자기 스스로 뜻대로 내가 무엇을 하겠다라는 의지만 갖고 내가 한 공약을 지키기 위해서 그것을 하겠다 하는 그런 경우는 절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되면 소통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아주 중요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전 비록 부족한 작은 문학단체의 한 장이지만 이 작은 문학단체에도 많은 사람이 있다 보니까, 예, 세 사람 이상이 되면은요, 많은 사람이에요. 말이 다 틀려요. 따로 하는 말이 틀리고요. 또 그분들을 모아놓으면 같이 하는 말이 틀려요. 그거는 정확합니다. 이건 삶의 진리인 것 같습니다. 어느 상황이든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굉장히 분주하고 바빴지만 너무 황당하고 불쾌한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건 그렇지 않은데 자신의 의사와 생각을 표현하는 거에 있어서 저에게 많은 것을 의지하고 기대한다라는 거죠. 자신이 이거 뭐 카카오톡을 할 수 있는, 문자를 쓸 수 있는 시간이 있을지 몰라도 내가 현장에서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저는 답변할 수 있는 시간이 없는 겁니다. 마치 제가 본 거는 뭐 볼 수도 있겠죠. 예. 근데 내용을 다 파악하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잠깐 그냥, 예, 소리가 나니까 무음으로 하기 위해서 현장 어떤 그런 부분이 있고 하기 위해서 하는 경우도 있고, 또 진동으로 그냥 바꾸려고 전환하기 위해서 열어는 볼 수 있지만 내용을 다 볼 수는 없습니다. 근데 내용을 보고 나니까 이게 뭐지? 이 사람의 의도가 뭐지? 이 사람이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 왜 나한테 이렇게 하지? 라는 그러한 생각이 들게 되더라는 거죠. 일단은 내가 그것에 대해서 즉시적으로 무엇을 답변하고 무엇을 이야기하고 그것을 가르치기에는 너무 황당한, 그러니까 선을 넘는 것은 안 되는데 선을 넘으면서까지 어떤 자신의 요구와 생각을 관철시키려고 하는 그러한 태도는 아랫사람 윗사람에 해서는 안 되고요. 예, 회원이라서 아랫사람이라고 하는 건 아닙니다만 동등한 입장에서도 그렇게 하는 방식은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는 안 되죠. 위아래를 떠나서 똑같은 평등한 시인의 입장에서 대화를 하더라도 자신의 공과 사를 구분하는 일이라면 방식에 따른 절차라는 것이 있고 과정이라는 게 있습니다. 어떻게 가령 부하 직원이 상사에게 무엇을 해달라는 식으로 요구를 한다라는 거는 지시하는 거지 그게 건의입니까? 건의와 지시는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지시할 수 있는 입장에 있는 사람에게 지시를 하는 것은 월권행위라는 거죠. <laughs> 예. 의미가 없는 겁니다. 오늘 기자회견에서도 그런 내용들을 보게 됐습니다. 사실은 기자가 아닌 사람이었어요. 예, 예전 시의원이었습니다. 그래 시의원이었기 전에 공무원이었습니다. 공직생활을 했으니까 행정에 대해서 알고, 시의원을 한 차례 했으니까 시의회에 대한 의정에 대해서 알고, 그 두 가지를 안다 그래서 그 사람이 기자 등록을 하면 기자가 되는 건가요? 그 사람의 질문에서 그런 내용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마치 알고 있는 것을 가르치듯이 하는 것, 그거는 기자로서 하는 일이 아닙니다. 기자로서는 질문만 할 수 있는 것이지 자신의 의견을 피력하라고 기자회견을 하는 건 아니거든요. 뭔가 착각하고 있다는 거죠. 또 하나 오늘의 소란스러운 일이 있었던 것이 자신이 어디 소속의 어떤 누구 기자라는 것을 자신의 관등성명을 밝히지 않고 질의를 한 겁니다. 굉장히 불편한 상황입니다. 그거는 무례한 겁니다. 또 자신의 태도에 언행에 잘못된 부분이죠. 그것을 또 지적하는 과정에서 동료 기자들 간에 잘 모르는 얼굴을 잘 모르고 어디 소속인지 잘 모르고 지내는 그런 기자들도 있습니다. 뭐 이렇게 기자회견이 열리고 그러다 보면 뭐 뜬금없이 여러 곳에서 이런저런 사람들이 모이게 되는 건 사실입니다. 그런 부분을 받게 되는 분들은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분이 관등성명을 대라고 그 얘기를 지적을 하니까 또 그걸로 인해서 서로 불편한 그러한 소란스러운 이야기가 포함돼 버리는 그러한 영상이 돼버려 갖고 좀 제 자신이 조금 부끄럽고 수치스러운 부분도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만 그대로 방영하게 된 부분입니다. 마찬가지인 겁니다. 자신의 입장, 자신의 본분이 어디에 있는지, 자신의 분수, 자신의 관계, 책임과 의무가 어디에 있는지에 대한 선이 없다라는 거죠. 그 선을 모르니까 그러한 착오와 불찰들이 일어나고 말썽과 다툼이 일어나는 겁니다. 결국은 물론 그러한 소란으로 인해서 나가신 분은 나가시고 계신 분은 계시고 했겠지만 결과적으로 정리는 됐지만 중요한 거는 뭐냐면 그분들이 똑같은 상황입니다. 둘 다 자신의 본분을 망각하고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무엇인가 내 의견을 내거나 내 생각을 이야기할 때는 자신의 입장과 자신이 할 수 있는 이야기에 대한 포인트를 정확하게 해야 되는 것이 맞는 것이죠. 그 부분에 대한 시간이 아무리 세상에 바쁘지 않은 사람 있나요? 예, 세상의 모든 사람은 자신의 인생의 가장 소중한 때를 살고 있기 때문에 모두가 다 바쁜 것이 맞습니다. 그것이 물론 큰 일이냐 작은 일이냐에 대한 차이가 있을 뿐이지 누구나 다 자신의 인생은 소중한 것 때문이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시간들만큼이나 소중하지 않은 시간은 없기 때문이죠. 그러기 위해서 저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오늘 또 많은 것을 또 배웁니다. 그러한 불필요한 모습들을 보면서 아, 나는 저러지 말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또 저 자신만이라도 뭔가 새로운 부분에서에 대한 생각을 해야 되게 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제가 질의하고 싶었던 내용이 있었는데 그 질의를 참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상황들이, 어수선한 그 상황들이 제가 꼭 질의하지 않아도 개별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었기 때문에 굳이 질의할 필요를 못 느꼈기 때문에 제가 질의를 하지 않은 거고, 일단은 그러한 상황들을 모두 가름할 수 있는 부분들이 무엇일까요? 결국은 서로가 서로에 대한 입장과 내용을 생각, 또 자신에 대한 분수와 본분 망각하지 않고 그것을 지켰을 때 이루어지는 일이 소통이고 협치고 대화고 표현이고, 그리고 그것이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일을 내가 하든 그 일이 어디에 속해 있든 그 일에 맞는 나의 생각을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 중에 꼭 그런 사람으로 변화됐으면 하는 바람을 오늘 시창작 토크에서 말씀드리게 됐습니다. 저는 오늘 글을 아침에 좋은 글을 썼습니다. 제 딴에는 좋은 글이었는데 어땠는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반응은 좋았습니다. 창 넓은 찻집이라는 시를 썼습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창 넓은 찻집, 다선 김승호. 한 잔의 커피는 그리움이다. 쓰디쓴 커피가 마음으로 자리한 것이 얼마나 되었다고? 너도 나도 밥보다 커피를 찾는 세상. 작은 곳도 넓은 곳도 커피의 맛 따라 차이가 나고 갓 구운 빵 한 조각에 입가에 넘치는 미소가 사랑스러운 그대가 그립다. 오늘처럼 창 넓은 찻집에 너와 나 둘이 함께 마주하며 나누는 커피는 사랑이고 그리움이리라. 그래서 커피는 시인의 감성에 불을 지르는 보약과 같다. 보약과도 같다. 뭐 이런, 여기까지입니다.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커피 여러분 좋아하시나요? 커피 저도 자주 마시게 됩니다. 언제부턴가 커피를 많이 마시게 됐습니다. 자주 마시고 많이 마시게 되는데 커피를 마실 때마다 느끼는 것이 불편하지 않다라는 느낌이고, 그리고 참 그래도 잠시나마의 쉼을, 내 마음의 평온을 찾을 수 있구나라는 위안을 갖게 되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또 요즘은 뭐 누구나 만나면은 커피를 나누는 것이 상례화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저는 사실 커피 시인인 우리 윤보영 시인님, 예, 저희 이제 협회 자문위원이기도 하신데, 커피 시인 윤보영 시인님의 그 커피시를 접하면서 사실은 벌써 이제 꽤 됐죠. 7, 8년 된 이야기인데, 그래서 커피 바리스타 교육을 받았습니다. 한 6년 전이죠. 커피 바리스타 교육을 받으면서 커피에 대한 맛을 좀 찾고 싶었었습니다. 근데 이제 배운 것만큼의 어떤 소득은 없었습니다만 제가 무엇을 할 바리스타 일을 할 것도 아니고 해서 커피에 대한 그냥 순수한 마음, 목적은 뭐였냐면 나도 커피시를 좀 써보고 싶다라는 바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일에 대한 바람을 알기 위해서는 정확하게 무엇인가를 느껴야 되겠고 배워야 되겠기 때문에 바리스타 교육을 제가 이제 배웠습니다. 배워서 바리스타 과정을 이제 마스터했는데요. 결국은 그러면서 제가 커피에 관련된 시를 거의 한 100여 편 쓴 것 같습니다. 많이 쓰지는 못했습니다. 꼴시 같은 경우에는 거의 한 400편 이상 썼는데 커피에 대해서는 그닥 그것을 나누고 찍고 하기가 워낙 이제 선배님의 그 글들이 <laughs> 좋은 글들이 너무 많으셔갖고 감히 흉내낼 수는 없었더라고요. 그래서 저의 방향성을 찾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그렇게 시인으로서 자리하고 시인으로서 나가면서 제 나름대로의 노력과 과정의 결과가 지금 현재에 나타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여튼 오늘도 여러분의 건강과 평안을 빕니다. 여러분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셔야 됩니다. 제가 방송 시작 전까지 이제 우리 동료 기자 되시는 어떤 대표님하고 같이 이제 대화, 이제 일적인 부분의 대화를 했지만 여러 가지 대화를 나누면서 참 그런 부분에 대한 것을 같이 나누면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역시 사람은 대화가 소통이 가장 필요한 부분이구나. 같이 서로 어울리지 않는다 하더라도 뭐 어떤 분은 또 술자리를 좋아하시니까 술자석에 제가 자리를 웬만하면 참여를 안 합니다. 술을 끊었기 때문에. 근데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술자석에서 많은 대화를 하시지만 저는 그저 이제 그냥 간단한 차 정도 마시면서 대화하는 그 어떤 깊이가 좀 차이가 있다. 뭐 이제 그런 말씀도 듣게 됐는데, 어쨌든 함께 한다라는 것, 무엇인가 내가 이익을 보겠다라는 것보다 내가 손해를 보고 내가 좀 부족한 것이 있어도 같이 더불어 가겠다라는 의미가 아닐까요? 어떠한 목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이해득실이 아닌 목적, 나의 길, 방향성에 대한 차이가 반드시 있어야 된다는 생각을 갖게 된 하루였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감사합니다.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기쁘고 행복할 정도입니다. 여러분 그러기 때문에 여러분도 행복하셔야 됩니다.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요. 환절기 건강 유의하시고, 이제 봄이 곧 올 것 같습니다. 그 봄이 사실은 얼어붙은 봄이 아니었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보면서 오늘 시창작 토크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선 김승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